네, 투자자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전일까지 급락장 나타났었고 삼월, 삼월 상승분 코스닥 같은 경우는 다 반납하면서 오늘 지지력 테스트하는 구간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종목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제가 신고가 돌파 예상하면 있어서, 예상함에 있어서 삼성전자의 수혜주다, 삼성전자의 수혜주다 말씀드렸었고, 메모리 업황, 업황 개선 회복세에 있어서 실적으로도 지금 현재 기대하는 부분에 개선을 두고 기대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설명드렸었습니다. 어, 삼성전자 단일 고객 체제에 있어서 와이아이케이 체크하셔야 된다라고 설명드렸었고요. 씨엑스엘 관련주들, 어, 에이치비엠 관련해서도 검사 장비주 체크하셔야 된다라고 설명 여러 번 드렸었죠. 어, 일부 회원님들은 이 영상 보심에 있어서 기억하실 회원님들 많으실 거라고 보고요. 어, 새롭게 투자자분들, 저를 처음 접하시는 투자자분들은 현재 와이아이케이 계속해서 체크하셔야 됩니다. 어, 체크하셔야 되고, 업황, 메모리 업황 사이클에 있어서 체크해드린 부분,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지금 현재 신고가 랠리 오십이 주 신고가 재차 경신에 있어서 주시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검사 장비주와 씨엑스엘 관련해서 체크해드렸었습니다. 어, 상반기에 삼성전자 피쓰리 공장 낸드 이제 디램 장비 주문 기대되는 부분이 있겠고요. 하반기에 신공장 관련해서도 추가적인 수주와 영업이익, 일부 판가 인상 효과에 있어서 전년 대비 개선세를 지금 현재 기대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수급 한 방이 필요한 종목이다 라고 이제 설명드림에 있어서 지금 현재 추세적으로, 추세적으로도 지금 이탈하지 않고, 이탈하지 않고 흐름을 아주 잘 유지해주고 있는, 유지해주고 있는 지금 종목 중에 하나다, 어, 설명드렸었죠. 어, 기억하시는 회원님들 많으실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새로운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종목을 왜, 왜 매수해야 되는지 어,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은 위 번호로 문자 칠 번 찍어주시면은 기업 모멘텀과 자료들 고급 정보거든요. 지금 현재 고급 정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돌파할 수 없는 자료들을 현재 확보함에 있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추가적인 목표가와 저희 방 매수가 알려드림에 있어서 같이, 같이 리딩과 수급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승 추세에 있어서 추가적인 돌파 구간, 추가적인 돌파 구간 가능한 종목에 있다라고 체크해드렸었죠. 지금 현재 주봉입니다. 주봉. 주봉상 지금 현, 현 구간 지지, 지지 이후에 머리를 드는 모습입니다. 머리를 드는 모습. 분봉으로도 오늘, 오늘, 오늘 흐름이거든요. 오늘 육십 분봉 보셔도, 육십 분봉 보셔도 지금 현재 이제 머리를 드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강한 지지와 중심값 지지에 있어서 추가적인, 어, 돌파, 돌파 대기함에 있어서 회원님들과 투자자분들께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신고가 돌파에 있어서 목표가 궁금하신 투자자분들 위 번호로 문자 칠 번 찍어주시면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어느 정도의 강세가 가능하고 어느 정도 목표가를 바라보시는지 아마 궁금하신 회원님들 많으실 거라고 봅니다. 오늘 반도체주들의 지수 견인에 있어서 추가적인 강세와 하반기까지 모멘텀을 확보할 수 있는 종목들, 후속주들 많이 대기하고 있거든요. 와이아이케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제 종목들 모두 신고가 돌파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은 위 번호, 위 번호로, 어, 문자로 칠 번 찍어주시면은 관심 종목들도 차-, 같이, 같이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급 정보 꼭 궁금하셔야 됩니다. 어, 돈 버실 회원, 투자자분들 꼭 위 문자로 칠 번 찍어주시고요. 어, 회원님들, 투자자분들 모두 지금 돈 버셔야 됩니다. 지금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나타났기 때문에 위 번호 문자 칠 번 어, 찍어주시면은 추가적인 목표가, 목표가 제시해드리고요. 관심 종목과 추가적인 신고가 돌파 후속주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고생 많으셨고 회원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